피부자격증 실기 석고 마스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타이머 스타트. 네, 티슈 깔고 터번 바로 하겠습니다. 터번 위에 티슈를 까는 방식은 석고가 헤어라인에 묻혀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티슈 다이아몬드 형태로 양옆에 깔겠습니다. 손소독 들어가겠습니다. 손등, 손바닥, 손가락 사이사이 손소독을 깨끗하게 해주세요. 하시고 바로 쓰레기통 버리시고 립앤크림 준비해 주시고 눈밑, 팔자주름, 립까지 해서 바르겠습니다. 사용했던 건 3단 트레이 돌리고 네, 문지르고 해서 골고루 펴 발랐습니다. 석고 베이스 크림 준비해 줄게요. 석고 베이스 크림, 네, 지금처럼 잘 골고루 펴서 약간 두께가 있는 상태로 펴 바르겠습니다. 이마부터 코, 볼, 턱 순서대로 바르겠습니다. 충분히 바르셨다면 턱 라인, 목 라인까지 연결해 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다 버리시고 아이패드 하겠습니다. 거즈 바로 올려서 한 장을 한 번에 올릴 수도 있고 반반 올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배우는 곳에서 편안하게 여러분 사용해 보시고 좋은 방법대로 하세요. 짝 밀착까지 해서 거즈 올렸습니다. 그리고 석고 반죽 준비해갔던 석고 그대로 부어주시고 물 섞겠습니다. 네, 물 콸콸콸콸 해주시고 석고 살짝 저희는 묽게 올릴 겁니다. 반죽해 주셨다면 충분히 반죽해서 뭉침 없이 반죽을 해주세요. 마요네즈 농도로 반죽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얼굴에 도포하겠습니다. 얼굴에 도포할 때는 작게 작게 저처럼 흘러내리지 않도록 도포하는 방식을 선택하겠습니다. 살짝 돌려서 네, 볼 쪽을 감싸주신 다음에 왼쪽 볼, 그 다음에 오른쪽 볼 넘어가겠습니다. 살짝 콤마 찍듯이 돌리듯이 볼 쪽을 하시면 되시고 턱선까지 라인을 이미 만들어 주겠습니다. 물지만 흘러내린다면 감점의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처럼 흘러내리지 않도록 속도를 빠르게 하셔야지만 굳지 않고 원하는 대로 미장이 가능합니다. 볼, 턱 다 했으면 이마 라인까지 넘어가고 이제 두께 조절해 주고 있습니다. 두께 조절해 주시고 하면서 미장까지 완벽하게 해주세요. 자, 석고만 잘 바른다고 점수가 좋은 것이 아니라 석고의 전체 과정을 다 보기 때문에 하나도 빠짐없이 준비해 주셔야 점수를 가지고 할 수 있습니다. 석고는 색깔이 상관이 없습니다. 상관이 없고 지금처럼 여러분들이 잘 바르고 그 다음 잘 떼는 거에 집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스파츌라를 저는 이제 소자를 쓰는데 큰 거 작은 거 상관없고요. 손의 크기에 따라서 맞춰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인중, 그 다음에 입 밑에 턱 라인까지 완벽하게 두께를 맞춰 주겠습니다. 턱 라인까지 석고를 완벽하게 맞춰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남은 양으로 이제 전체 미장 한번 하고 위에 보시면 헤어라인에 묻히지 않도록 예쁘게 미장해 주세요. 핵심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깔끔하게 미장 라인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부족한 곳이 있다면 한 번 더 덧칠해 주겠습니다. 자, 헤어라인 지금 좀 살짝 굳어갈 때 라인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코는 맨 마지막에 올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때 라인 두께 조정하시고 미장 충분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시험장의 온도에 따라서 물을 조금 더 섞어야 될 곳이 있고 물을 좀 더 덜 섞어야 될 곳이 있는데 온도와 습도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그 상황에 따라서 조금 조절하시는 것은 좋은 센스인 것 같습니다. 시험장에는 다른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배운 곳하고 조금 다른 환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턱 라인까지 완벽하게 석고 라인을 맞춰주세요. 턱선까지 맞추겠습니다. 자, 지금 헤어라인 미장 다 하셨고 턱 라인까지 미장이 다 되어가고 있습니다. 깔끔하게 눕혀서 전체 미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코 준비해 주세요. 네, 미장하실 때 힘을 최대한 빼고 깔끔하게 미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한 번 더 뭉쳐서 이제 코 들어가겠습니다. 코는 물결 타듯이, 아이고, 네, 콧망울까지 연결하겠습니다. 콧망울 연결하시고 코 산처럼 네, 얹으듯이 올려주겠습니다. 이때 힘을 많이 주게 되면 코가 얇아질 수 있기 때문에 힘을 최대한 빼시고 얹는다는 느낌으로 석고를 얹어주세요. 그리고 중간 콧등 들어가겠습니다. 콧등은 위에서 아래로 콧망울 방향으로 얹어주겠습니다. 자, 얹어주시고 다시 이제 미장이 들어갈 겁니다. 자, 지금처럼 코의 얇기가 너무 얇지 않도록 해주시고 마르기 직전까지 시간을 잘 배분하셔서 연습하시면 좋습니다. 자, 지금 이제 거의 다 되어가고 있죠. 이제 석고가 조금 말라가는 게 느껴집니다. 미장, 코 주변 미장 한 번 더 완벽하게 해주시고 100% 매끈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 실력이 정말 평균 이상은 되면 좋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미장에 신경 써주세요. 자, 시험장에 가면 다른 분들이 빨리 하는 분도 있고 너무 느리게 하는 분들도 있는데 다른 사람 속도에 신경 쓰지 마시고 내 속도에 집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석고는 티슈로 바로 닦아서 뭉친 부분을 쓰레기통에 버려주시고 손도 닦고 대기시간 공수자세 하시고 기다려주겠습니다. 대기시간 끝나면 터번에 있는 수건을 티슈를 바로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손 소독하겠습니다. 손 소독하셨고 석고를 위아래 흔들어서 좌우 흔들어서 바로 왼쪽에 두겠습니다. 시험장에 가시면 왼쪽 오른쪽 두라고 얘기합니다. 시험 감독이 시키는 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석고 베이스 남은 잔여물 해면으로 닦겠습니다. 피부 전체 턱 라인까지 깔끔하게 닦아주시고 티슈 제거하겠습니다. 그리고 냉습포 가지고 오겠습니다. 냉습포 온도 테스트 하시고 얼굴 전체 닦겠습니다. 삼각접기 하셔서 얼굴 이마부터 네, 코, 볼, 턱 순서대로 깔끔하게 잔여물이 없도록 닦겠습니다. 한번 접어서 목 전체 부위 한번 닦고 오른쪽 접어서 깔끔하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잔여물 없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3단 트레이 깔끔하게 접어서 두시고 스킨 준비하셔서 이마부터 콧등, 콧볼, 볼, 턱 순서대로 완벽하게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는 목, 데콜테 라인까지 깔끔하게 닦아 주십시오. 자, 아이크림 준비하시고요. 눈 밑, 팔자주름, 입술까지 발라주겠습니다. 문질러 주시고 이때 뭉친 것이 없도록 마무리해 주시면 좋습니다. 영양크림 준비하겠습니다. 영양크림 스파츌라에 덜어서 마무리 크림으로 발라주겠습니다. 피부가 반질반질 빛날 수 있게 정리된 피부를 보여주세요. 자, 이때 데콜테까지 목, 그 다음에 턱, 볼, 콧등, 이마 순서대로 영양크림을 발랐습니다. 문질린 다음에 영양크림 이마부터 순서대로 내려가면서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약간의 뭉침 없이 완벽하게 펼쳐서 마무리 해주시고 터번 풀고 네, 마무리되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